저 키가 크지 않아 저는 위에서 하겠습니다. 다른 의미는 없고요. 그냥 단지 키가 작아서 잘 안 보이시니까. 예, 중고등부 예배 드리면서 많이 참았습니다. 네, 아이들은 무반응이더라고요. <laughs> 왜 저러지? 힘들었지만 뭐 여기서도 잘 참고 소식은 준비했습니다. 근데 잘 참고 마지막 설교 말씀드리겠습니다. 말씀을 준비하면서 정말 많은 생각이 들었습니다. 먼저 한국말로 준비하기에 한국말로 항상 설교를 준비한다는 거는 저에게는 이렇게 말은 잘하지만 항상 말씀드리는데 말은 이렇게 해도 이렇게 쓰고 이렇게 하는 게 너무 힘들기 때문에 많은 부담감을 느꼈는데요. 그것도 그건데 고별 설교라는 거를 뭐 처음 해보니까 첫 교회고 여기가 사역지였고 고별 설교를 전해야 되는데 무슨 말씀을 전해야 될지 되게 많은 고민이 있었습니다. 또 고별 설교인데 이번 주 생명의 삶 본문 말씀을 보면 저희가 계속 저번 주부터 시작했던 스가랴서를 하는데 스가랴서를 보면 이건 <laughs> 전혀 스가랴서에서 어떠한 메시지를 어떻게 잡지를 못하겠더라고요. 그래서 많은 고민을 하는데 몇 주 전부터 목사님이 이렇게 부탁하셔서 고별 설교라는 걸 한번 준비해서 마지막 설교를 하라고 하셨을 때 많은 생각이 들었는데요. 그때부터 계속 묵상하면서 고민했었는데 저기 제 머릿속에 이렇게 딱 치는 단어가 하나 있었습니다. 그것은 바로 이 사랑이라는 단어였습니다. 사랑이라는 단어죠. 제가 열방교회 성도님들께 받았던 그 섬김의 사랑, 제가 모든 열방교회 성도님을 통해서 체험했던 주님의 사랑, 또 키 작고 가끔은 엉뚱하지만 제가 부족하지만 아이들한테 부어주었던 사랑, 또 반대로 아이들이 저에게 부어주었던 사랑, 그 사랑이라는 단어가 되게 제 머릿속을 맴돌았습니다. 그리고 조금씩 조금씩 채워나가게 되었는데요. 그래서 기도하며 본문 말씀을 준비하고 있을 때 오늘 말씀 로마서 8장 말씀이 떠올랐습니다. 오늘 말씀은 사실 너무나도 잘 알려져 있는 말씀입니다. 그리고 여기 말씀 핵심 포인트를 먼저 보면은 그 어떠한 것도 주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우리를 하나님 아버지의 사랑으로부터 끊을 수 없으리라. 아멘. 태초부터 에덴 동산입니다. 태초부터 하나님은 저희를 너무 사랑하셨다는 그 사실을 이 에덴 동산부터 저희는 분명히 알 수 있습니다. 에덴 동산을 지으시고 하나님께서는 인간을 창조하셨습니다. 이 인간을 창조하셨을 때 다른 피조물과 달리 저희는 어떻게 창조하셨습니까? 하나님께서는 당신의 형상으로 그리고 영을 불어넣으셔서 저희를 창조하셨습니다.
아직 아이가 없지만 그래도 제가 이 교회에 와서 정말 나랑 참 비슷하게 생겼다 하는 아이가 있었습니다. 뭐 얘네 둘도 비슷한데 딱 봤을 때 뭐 처음 윤동훈 군이 저희 중고등부에 딱 들어왔을 때 얘 누구지? <laughs> 나랑 많이 비슷하네. 좀 하는 거 하며 말투하며 뭐 여러 가지 면에서 되게 비슷한, 마치 정말 아이가 없지만 아들인 것처럼 정말 영적인 아들로 되게 좋아하고, 예, 제가 사랑하며 아꼈습니다. 예, 윤기석 집사님이시죠? 이 사진은 저희가 요즘 유행하는 그 face swap이라고 하죠. 한번 해봤는데 기가 막히더군요. 저도 깜짝 놀라서 제가 누군지. 왼쪽이 누굴까요? 윤동훈 군이에요. 왼쪽이 윤동훈 군이고, 오른쪽이 접니다. 예. 예. 깜짝 놀라셨죠? 예, 저도 깜짝 놀랐습니다. 아무튼 뭐 제가 윤동훈 군을 봤을 때 중고등부에서도 너무 예쁘고 너무 사랑스럽고 잘 커서 이제는 다 커서 뭐 찬양 인도도 하고 잘 도와서 이제 중고등부 사역도 돕고 이렇게 하는데, 하물며 진짜 레알 <laughs> 부모님은 얼마나 이쁘고 아이가 자랑스럽고 이게 뭐 가끔은 징그러울 때도 있겠지만 얼마나 사랑스러울까요? 사랑스러우실까요? 똑같습니다. 저희가 저희 아이들을 보면 아이고 엄마 닮았네, 아빠 닮았네, 아이고 내 새끼, 이러면서 사랑하고 예뻐하는 하물며 저희의 영적인 아버지, 저희를 당신의 형상으로 만드셔서 영을 불어넣으시고 이렇게 만드는데 하나님 아버지께서 얼마나 저희가 예쁘시고 사랑스러우실까요? 사실 그건 십자가의 사건을 보면 정말 잘 알 수 있습니다. 저희가 십자가를 통해 저희는 하나님 아버지께서 저희를 얼마만큼 사랑하시는지 너무나 잘 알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 8장 32절을 보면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자기 아들을 아끼지 아니하시고 우리 모든 사람을 위하여 내주신 이가 어찌 그 아들과 함께 모든 것을 우리에게 내주시지 않겠느냐. 모든 것을 내주신 하나님 아버지이십니다. 저희 하나님 아버지는 저희에게 정말 unconditional love, unchanging love를 부어주셨습니다. 하나님 아버지께서는 저희를 너무 사랑하신다는 사실을 오늘 이 아침에 예배 속에서 체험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사실 에덴 동산과 인간 창조를 다시 생각해보면 하나님께는 저희 인간의 관계, 이 사랑의 관계가 중요했던 것이었습니다. 오직 그 동산을 위해서 저희가 창조되었다면 하나님께서는 저희보다 훨씬 더, 인간보다 훨씬 더 뭐라고 할까요? 에덴 동산을 잘 가꿀 수 있는 그런 피조물을 창조하셨을 겁니다. 그러나 저희를 창조하신 이유는 단 하나입니다. 이 사랑의 관계, love relationship.
저희를 사랑하고 싶으셔서 저희와 관계를 맺고 싶으셔서 하나님께서는 저희를 창조하셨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하나님 아버지의 love target이 되어버린 것입니다. 이 모든 만물을 창조하신 하나님, 그리고 저희가 읽고 배웠던 그 모든 믿음의 조상들과 함께 동행하시고 함께 하셨던 하나님, 그 동일한 똑같은 하나님 아버지가 오늘 이 아침에 말씀하십니다. I love you. I love you, my son. I love you, my daughter. 오늘 지금 저희를 너무나도 사랑하신 말씀입니다. 그리고 바울을 통해 말씀하십니다. 오늘 말씀, 본문 말씀 8장을 통해 그 사랑은 절대로 영원히 끊어지지 않을 것이라고 말씀하십니다. 아멘. 할렐루야, 아멘. 35절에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누가 우리를 그리스도의 사랑에서 끊으리요? 환난이나 곤고나 박해나 기근이나 적신이나 위험이나 칼이랴. 그렇습니다. 그 어떠한 것도 저희를 향한 주님의 사랑을 끊을 수 없다는 것입니다. 하지만 여기서 중요한 말씀이 있습니다. 저자 바울은 자기 경험을 토대로 이 로마서를 쓰게 되는데 어떻게 보면 그분의 간증이라고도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35절을 보면은 환난이나 곤고나 박해나 기근이나 적신이나 위험이나 칼이랴 이렇게 말씀하시는데, 이러한 것들을 경험함으로써 이 편지를 읽는 자들에게 당당히 말씀하시는 겁니다. 간증하는 것입니다. 그 어떠한 것도 너와 나 우리를 하나님의 사랑으로부터 갈라놓을 수 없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렇습니다. 저희가 사실 사도 바울처럼 그런 extreme한 persecution, 그런 고난과 환난, 박해, 위험을 겪고 있지 않더라도 저희의 삶도, 저 얼마 살지는 않지만 저희의 삶도 때때로 많이 힘들고 지칠 때가 있습니다. 아멘. 걱정과 근심은 더욱더 많아지고 커져가고 이런 일 저런 일 다 포기하고 싶을 때가 많이 있습니다. 종종 있습니다. 하지만 바울은 말합니다. 너희가 그렇다고 하여 그러한 것들이 너희를 흔들지라도 하나님의 사랑은 끊어지지 아니하리라. 저희가 종종 하나님을 멀리하고 믿음이 약고 영적으로 약할지라도 하나님 아버지께서는 하나님의 자녀들을 계속해서 사랑하시는 말씀입니다. Because God is an unchanging God. 변하지 않으신 신실하신 하나님이시기 때문입니다. 오히려 그럴 때일수록 하나님께서는 더욱더 사랑하신다는 말씀입니다. 그 말씀을 오늘 바울을 통해 말씀하십니다. 이 사실을 믿으셔야 합니다. 아멘. 오늘 사도 바울의 간증을 저희 가슴 깊이 새겨야 할 줄 믿습니다. 아멘. 문구 하나를 저희 페이스북 보면서 보았습니다. God's love for us is based on His perfection, not ours.
God's love for us is based on His perfection, not ours. 그러니까 어떠한 말이냐면 다른 종교와는 다르게 저희 하나님 아버지의 사랑은 저희의 완벽함에서 떨어지지 않고 하나님 그분의 완벽함에서 흘러나온다는 거죠. 다른 종교에서는 이만큼 잘하게 되면은 maybe you will reach and receive God's love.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십자가를 보면은 while we were still yet sinners, 죄인인데도 불구하고 죄인일 때 하나님 아버지께서는 저희 구주 예수님을 보내셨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not based on our perfection, 저희의 완벽함에서 하나님의 사랑을 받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죄인일 때, 회개할 때에, 많은 힘들과 고통 속에 있을 때, 저희 삶 가운데 그럴 때 주님께 기도하며 부르짖을 때에 그때에 하나님 아버지께서는 더욱더 큰 사랑을 부어주신다는 말씀입니다. 아멘. 이러한 하나님, 신실하시고 변함없으신 하나님, 저희가 그러한 하나님 오늘 이 아침 예배합니다. He is a faithful and unchanging God the Father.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저희가 아무리 힘들고 지치고 제가 씨름하며 쓰러지고 넘어질지라도 하나님 아버지께서는 절대로 절대로 사랑의 stop 버튼을 누르시지 않습니다. 기억하시기 부탁드립니다. 하나님은 사랑의 stop 버튼을 누르시지 않아요. 뭘 누르신다면 constantly 계속해서 지속적으로 플레이 버튼을 누르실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저희 모두가 신실하시고 변함없으신 하나님 아버지의 끊어지지 않는 사랑을 저희 삶 가운데서 체험하시길 주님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의 자녀인 저희 모두가 이러한 사랑을 체험하고 겪을 것이라고 사도 바울은 오늘 본문 말씀에 나온 것처럼 확신하십니다. 그리고 저희는 다시 깨닫습니다. 주 예수 그리스도 통해 저희와 하나님과의 관계 속에서 끊을 수 없는 사랑이 계속해서 이루어질 것입니다. 그 어떠한 것도 이 아름답고 귀중한 사랑을 끊을 수 없습니다. 좀 더 묵상하며 나아가 보았습니다. 마지막으로 주님의 사랑으로 세워진 오늘날 교회도 그렇다는 것을 저는 이 마지막 고별 설교를 준비하면서 느꼈습니다. 주님의 사랑을 받은 자들이 모여 그 사랑으로 하나 되어 교회를 이루고 그리하여 교회 안에서 서로의 사랑도 끊어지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Because our church today, 이 교회는 주님의 사랑으로 이루어지고 만들어진 교회라고 저는 확신하기 때문입니다. 사실입니다. 그래서 저희 교회 열방교회도 서로 간에 끊어지지 않는 사랑이 있기에 저희의 사랑도 끊어지지 않을 것이라고 믿습니다. 아멘.
저와 여러분의 사랑도 그리 쉽게 끊어지지 않을 것이라고 믿습니다. 아멘. 이렇게 뭐 마지막 설교라고 해도 목사님이 다시 불러주시겠죠? 이거 동영상 찍고 계신가요? 할렐루야. 저희의 사랑도 주님의 사랑처럼 주님께서 주신 사랑으로 저희 교회가 세워졌기 때문에 그 사랑으로 인해 저희 공동체가 이루어졌습니다. 그래서 서로 간의 사랑도 절대로 쉽게 끊어지지 않을 거라고 저는 확신합니다. 떠나도 멀리 있어도 저희의 사랑은, 저희의 커뮤니케이션과 그런 건 절대로 끊어지지 않을 것이라고 저는 확신합니다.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깜짝 또 드릴까요? 다 같이 한번 해볼까요? 저희? 네. 깜짝 놀라서 진짜 모르신 분이 욕하는 줄 알고 있어요. 하트입니다, 하트. 그렇습니다. 저의 사랑과 성도님의 사랑 정말 끊어지지 않는 사랑이라고 저는 확신합니다. 그래서 마지막으로 정말 하나님의 깊은 사랑, 그 끊어지지 않는 사랑을 개개인 삶 속에서 경험하시고 체험하시고 또 계속해서 서로 간의 기도와 격려로 저희 열방교회가 부흥되는 주님의 사랑으로 커져가는 그 교회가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어김없이 저에게